안녕하세요. 사 학년 일 단원 큰수 수학 시간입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는 육 차시 띄어세기를 해볼까요? 입니다. 선생님의 질문에 함께 생각하고 대답하면서 공부해 봅시다. 지금까지 만, 억, 조까지의 큰 수를 배웠습니다. 단위를 활용하여 정리해 봅시다. 일만이 열 개면 십만, 십만이 열 개면 백만, 백만이 열 개면 천만입니다. 천만이 열 개면 또는 천만의 열 배는 그렇죠. 일억이었습니다. 일억의 열 배는 십억, 십억의 열 배는 백억, 백억의 열 배는 천억입니다. 천억의 열 배는 일조이지요. 일조의 열 배는 십조, 십조의 열 배는 백조, 백조의 열 배는 천조이었습니다. 조보다 더 큰 수의 단위는 경, 해, 자, 양 등등등이 있습니다. 띄어세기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일정한 수만큼 늘어나는 것, 커지는 것, 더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삼 학년 때까지 배운 수로 띄어세기를 해볼까요? 십삼에서 삼십씩 띄어세어 봅시다. 사십삼, 칠십삼, 백삼, 백삼십삼입니다. 어느 자릿수가 변하였나요? 맞습니다. 십의 자리 숫자가 십, 사십, 칠십, 백, 백삼십으로 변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천백칠십에서 이백씩 띄어 세어봅시다. 천삼백칠십, 천오백칠십, 천칠백칠십, 천구백칠십입니다. 어느 자릿값이 변하였나요? 맞습니다. 백의 자릿값이 백, 삼백, 오백, 칠백, 구백으로 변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천이백삼십사에서 이천씩 띄어 세어봅시다. 천이백삼십사, 삼천이백삼십사, 오천이백삼십사, 칠천이백삼십사, 구천이백삼십사입니다. 어느 자릿값이 변하였나요? 그렇죠. 천의 자릿값입니다. 천의 자릿값이 천, 삼천, 오천, 칠천, 구천으로 이천씩 커졌습니다. 그럼 띄어세기를 할 때에는 무엇을 확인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자릿값입니다.
삼십이라면 십의 자릿값에서 띄어 세어줘야 되고요. 이백이라면 백의 자릿값에서 띄어 세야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라면 천의 자릿값에서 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이만에서 시작하여 이만씩 띄어 세어 봅시다. 어느 자릿값에서 띄어 세어야 할까요? 맞습니다. 만의 자릿값에서 띄어 세 보아야 합니다. 짠! 이만에서 이만을 띄어 세면 사만, 그리고 육만, 육만에서 띄면 팔만, 팔만에서 이만을 더 띄면 얼마일까요? 그렇죠. 십만이 됩니다. 그럼 삼만에서 삼만씩 띄어 세어 볼까요? 어느 자릿값이 변할까요? 맞습니다. 만의 자릿값입니다. 만의 자릿값에 유의하여 띄어 세어 봅시다. 삼만에서 삼만을 띄면 육만, 육만에서 삼만을 띄면 구만, 구만에서 삼만을 띄면 그렇죠. 십이만입니다. 십이만에서 삼만을 더 가면 십오만입니다. 다음으로 천이백오십만에서 삼백만씩 띄어세기를 해봅시다. 어느 자릿값에서 띄어세기를 할까요? 그렇죠. 백만 자릿값입니다. 그러면 백만 자릿값에 집중하여 삼백만씩 띄어세 봅시다. 천이백오십만, 천오백오십만, 천팔백오십만, 천팔백오십만에서 삼백만을 더 가면 이천백오십만이 됩니다. 다음으로 두 수를 비교하여 얼마를 띄어 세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무엇을 알아보면 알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어느 자릿값이 변화하였는지를 보면 됩니다. 짠! 천의 자릿값이 삼천에서 사천으로 변화하였네요. 그럼 얼마씩 커졌나요? 맞습니다. 천만이 커졌습니다. 그럼 천만씩 띄어 세어 봅시다. 사천이백오십만에서 천만을 띄어 세면 오천이백오십만, 오천이백오십만에서 천만을 또 띄면 육천이백오십만이 됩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수와 세 번째 수를 비교하여 얼마씩 띄어 세었는지 알아봅시다. 어느 자리 값이 변하였나요? 짠! 십억짜리 값이 변하였습니다. 몇십억이 커졌나요? 그렇죠. 이십억이 커졌습니다. 그럼 이십억씩 띄어세면 될까요? 아닙니다. 한 칸이 아닌 두 칸을 띄었을 때 이십억이었기 때문에 한 칸은 십억씩 띄어야 합니다. 그럼 다 같이 십억씩 띄어 세어봅시다. 칠백사십억에서 십억을 띄면 칠백오십억, 칠백오십억에서 십억을 띄면 칠백육십억, 십억을 띄면 칠백칠십억, 칠백팔십억입니다. 십억의 자릿값이 십억씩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띄어세기를 잘 이해하였죠? 마무리 활동으로 나만의 규칙을 세워 띄어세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얼만큼 띄었는지 퀴즈를 내어봅시다. 먼저 선생님이 퀴즈를 내어볼게요. 선생님은 이천백삼 조, 이천삼백삼 조, 이천오백삼 조, 이천칠백삼 조, 이천구백삼 조로 띄어셌습니다. 얼마큼 띄어세었을까요? 백 조의 자릿값이 바뀌었죠? 정답입니다. 선생님은 이백 조씩 띄어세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나만의 규칙으로 수를 띄어 세어봅시다. 큰 수의 띄어세기가 잘 이해되었나요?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교과서와 수학 익힘책도 꼭 풀어봅시다. 오늘도 즐겁게 공부한 친구들 최고입니다. 짝짝짝! 다음 수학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